죽어야 살리. 강은혜. 내가 죽어야 내가 사는 것을 내가 살고 너를 죽으라 하네. 성령의 소금으로 절여야 하리. 사랑의 소금으로 절여야 하리. 절지 않는 배추처럼 뻣뻣한 내 영혼 절여야 하리. 내가 죽어야 내가 살고 내가 죽어야 내가 살리. 성령의 소금으로 절이세. 사랑의 소금으로 절이세. 주님이 죽은 것처럼 나도 죽어야 하리. 주님이 사랑한 것처럼 나도 낮아져야 하리. 탐욕, 정욕 모두 다 죽여야 하리. 십자가, 십자가 죽어야 하리. 내가 살면 예수가 죽고 내가 죽으면 예수가 사네. 십자가, 십자가 죽여야 하리. 낮아져야 하리. 죽을 영혼 살리러 죽으신 주님, 나도 영혼 위해 죽어야 하리. 주님이 죽어 영혼 구원하고 사랑한 것처럼 나도 죽어 영혼 구원하고 살아야 하리. 우리도 주를 위해 죽어야 살리.